어머, 호랑이님, 잠시만요. 제가 지금 물고기를 잡으려던 참이에요. 아주 잘 됐네요. 먼저 물고기를 먹고 나서 저를 잡아먹으면 훨씬 배가 부를 거예요. 토끼의 말에 호랑이는 귀가 솔깃해졌어요. 물고기는 어떻게 잡을 건데? 아주 쉬워요. 낚시를 하면 돼요. 호랑이님이 저기 냇가에서 꼬리만 물속에 넣고 앉아있으면 돼요. 대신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러면 헤엄을 치던 물고기들이 꼬리에 달라붙을 거예요. 꼬리를 흔들으래. 이렇게. 호랑이님은 그때 꼬리를 들어 올려 주렁주렁 매달린 물고기를 맛있게 먹으면 돼요. 호랑이는 얼른 개울가로 달려가 꽁꽁 언 얼음을 동그랗게 깨고 꼬리를 물속에 담그고 가만히 있었어요. 호랑이는 맛있는 물고기를 먹을 생각에 꼼짝도 하지 않고 한참을 그렇게 있었어요.
22번?
어?
22번?
응, 응. 자, 이제 됐겠지? 얼마나 물고기가 달렸는지 볼까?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엉덩이를 들어 올리려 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어요. 어? 왜 이러지? 왜 몸이 움직이지 않는 거지? 알고 보니 꼬리를 물속에 담그고 있던 사이 물이 꽁꽁 얼어버린 거예요. 에이, 토끼한테 또 속았어, 또 속았어. 호랑이는 울며 몸부림쳤지만 물과 함께 꽁꽁 언 꼬리는 빠지지 않았답니다. 세 번이나 속았다, 그치? Oh my god.
100번인데.
100번.